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가 팔십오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은 신약 삼백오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모세를 등장시키면서 특별히 예수님은 모세보다 탁월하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의 일 장에서는 예수님이 천사보다 탁월하다, 이런 부분을 강조했다면, 오늘 히브리서 삼 장에서는 이제 모세, 당시 유대인들이 대단하게 보고 있는, 굉장히 탁월하게 보고 있는 모세를 예로 들면서 예수님이 모세보다 탁월하다, 이렇게 이제 오늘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다가 이 그러므로 이런 말은 참 중요한데요. 어제까지 말씀을 다 이어받아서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이 너무도 확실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형제가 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고 하면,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놀라운 신분의 상승이 확실하게 보장되었다고 하면, 이제 우리가 그러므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 뜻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 다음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여기서의 사도는 영어 성경을 보면 대문자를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런 사도와 달리 여기서 말하는 사도라고 하는 것은 대문자를 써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전권 대사로 이 땅에 파송을 받으셨다. 예수님의 사역을 얘기하면서 모든 사도의 대표적인 오리지널 모습을 갖고 있다고 예수님을 사도라고 얘기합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어주신다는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라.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 능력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것은 의지적으로 반복적으로 매일매일 진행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의 현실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매일 묵상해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매일 묵상해야 됩니다. 직장의 일도 많고 가정의 일도 많고 세상에 온갖 종류의 콘텐츠가 많지만 그런 것에 마음과 시간을 빼앗기기보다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이 우리 일상에서 우리의 힘의 근원이 되고 능력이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성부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 다른 성경을 보면 충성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하셨는지를 말하면서 모세가 등장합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온 집, 하나님의 온 집은 교회, 광야 교회, 출애굽의 시절을 얘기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 신실하게 한 것처럼 예수님도 신실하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삼 절에 보면 오히려 예수님이 더 탁월하시는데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모세보다 탁월하시는데 왜냐하면 집을 지은 자가 집보다 더 귀하다는 것이죠. 집 지은 자는 바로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이고 집은 바로 모세가 교회 공동체를 섬긴 것을 얘기하는데 결국은 예수님이 모세보다 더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교회 공동체를 세운 창시자로서의 예수님의 이름을 얘기합니다. 근데 그 집을 모세가 섬겼기 때문에 집을 지은 자가 섬긴 자보다 더 탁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사 절에 보니까 집마다 다 지은 이가 있는데 만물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 사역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 이게 바로 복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앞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분명해지는 이 복음에 대한 모든 진리를 미리 증언하기 위해서 그가 일을 한 것이고, 결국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에 앞에서 예표적인 의미로 일을 했고, 하나님의 온 집에서 그는 종이다. 오 절에 보니까 모세는 종인데 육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는 아들이다. 집에서 종과 아들은 신분의 차이가 대단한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종으로 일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에서 아들로서 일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으라. 이 소망의 확신과 자랑까지 굳게 잡으라, 이것은 일 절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와 동일한 말씀입니다.
결국 예수 안에서의 소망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사역을 저희가 생각하면 예수님이 얼마나 인내하셨는지, 십자가를 끝까지 참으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의 부족한 점을 끝까지 참으시고 예수님의 사역에서 깊은 인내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을 때 우리는 그의 집이라. 여기서 집으로, 집으로 번역된 말은 우리가 그의 가족이라, 그의 권속이라, 우리는 그의 교회라, 그런 뜻입니다. 결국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의 위치가 얼마나 튼튼한지 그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성도로 부름받은 거룩한 형제들이 깊이 생각해야 할 존재는 누구입니까? 일 절에 보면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두 번째를 보면 성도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소망의 확신과 자랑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육 절에 보면은 끝까지 굳게 잡고 있어야 한다. 끝까지 굳게 잡고 있다. 그냥 잡는 것도 아닙니다. 끝까지 잡아야 되고 또한 굳게 튼튼하게 잡고 있어야 된다. 이게 성도의 현실적인 숙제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믿음은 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인내를 필요로 합니까? 오늘 본문에 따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마지막까지 보여주신 그의 모습을 보면 우리도 오늘 끝까지 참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은 예수님을 본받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예수님은 끝까지 참고 인내하신 예수님을 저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많이 올 때 그 현실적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늘도 예수님을 또 묵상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까지의 모든 고난과 또 최후의 십자가에서의 모든 고통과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와 이 모든 것들 가운데 깊이 참으신 그 예수님을 우리도 깊이 생각하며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육 절에 보니까 끝까지 가는 게 믿음입니다. 하루 이틀 믿음 생활 잘하고 평생 믿음 생활 못하면 이 사람은 천국 갈 사람이 아니죠. 믿음은 끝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 예수 믿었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임종 시간까지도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신앙은 장기전이고 평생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굳게 잡으라는 것은 굳게 잡지 않으면 날아간다는 것이죠. 바람이 세차게 부는 것처럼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신학적으로 보면 우리의 성도의 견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까지 돌보신다는 확신이 있지만 우리 쪽에서도 이 은혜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끝까지 굳게 잡으려고 하는 결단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하루 이틀 신앙생활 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굳게 잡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오늘 교회를 잘 섬길 수가 있습니다. 말세지말을 맞이해 사탄의 공격들이 많고 자꾸만 저를 넘어뜨리기 때문에 끝까지 가려면 인내가 필요하고 굳게 잡으려면 매우 특별한데, 이것이 바로 일 절에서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만이 우리에게 가능한 것입니다. 끝까지 참고 견디신 예수님의 인내를 우리가 오늘도 붙잡아야지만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믿음뿐 아니라 인내가 거룩한 형제들의 기준이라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끝까지 굳게 잡는 스타일인가? 혹시 일희일비하지 않는가? 기분 나빠서 마음이 상해서 조금 불편해서 이렇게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을 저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상황이 오면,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면, 아, 내가 오늘 인내가 필요하구나. 내가 오늘 신앙생활을 끝까지 감당해야 되는구나. 이거를 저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나는 잘 견디는 스타일인가? 조금만 더 참고 견뎌야 되는데 참을 수가 있겠는가? 그리고 정 참기가 어려울 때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멸시와 천대받으시고 예수님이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고통 중에서 마지막 시간까지를 견디신 것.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내려오셨다면 우리가 오늘 구원받지 못했을 것인데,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 힘들고 힘든 시간들을 다 통과하여 끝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오늘 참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 안에서 참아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참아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직장에서 참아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여러 문제 가운데서 참 교묘하게 마음을 흔들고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참 많은데, 그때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이때 믿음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때를 넘겨야 합니다. 정말 힘들다고 하는 순간을 넘어서는 것, 예수님의 인내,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이겨야 합니다. 한편으로 볼 때는 인내가 필요할 정도로 힘든 상황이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왜 이렇게 극기훈련같이 우리를 몰아가실까? 인내 좀 안 하고 그냥 좀 편안하게 살다가 천국 가게 하시면 좋은데 왜 이렇게 인내할 만한 일들을 많이 주시는가?
분명히 알 것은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 우리를 오늘도 안타깝게 보시며 성령을 통해서 도와주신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인내가 필요 없는 좋은 환경을 주실 수 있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생각하사 우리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기 때문에 인내를 하라고 요구하시면 우리는 묵묵히 인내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천국 가서 여쭤봐야 될 부분이지요. 하나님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인내하는 걸 하나님 명령하시고 지금 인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우리는 그 인내를 너끈히 감당해야 합니다. 좀 남들보다 나는 더 힘든 상황이다. 그럴 때도 주님, 제가 조금 더 힘들지만 조금 더 인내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인내했지만 오늘도 하나님 조금 더 인내하겠습니다. 주님, 그런데 제가 너무 약합니다. 저를 도우셔서 오늘 하루도 인내하도록. 그래서 인내는 하루치 인내가 필요합니다. 뭐 내일도 참겠다, 모레도 참겠다, 우리 그런 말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너무 힘든 분들을 보면 인내하세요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인내하고 있는지는 당사자만이 알고 있는 것이죠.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여, 오늘도 하루치 인내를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를 향해서, 우리 부모를 향해서, 우리 가족을 향해서 하루만 더 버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만 잘 버티면 저녁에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떻게 버텼는지 내일 아침에 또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만 또 버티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루씩 생각하고 하루씩 인내하고 인내의 가장 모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충분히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인내할 수 있도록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인내로 믿음의 성숙함을 드러냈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믿음의 인내를 더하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또 한 날 내가 인내해야 될 부분을 오늘도 무거운 짐을 계속 지어야 합니다. 내가 혼자 내 짐을 질 수 없기 때문에 이 아침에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많지만 또 하루 우리가 짊어져야 될 인내의 그 짐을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좀 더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부담스러운 일들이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제가 감당해야 될 몫이 있는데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하는 가운데 내 인생의 인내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새가족 모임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까에 대한 주제를 다루면서 제일 첫 번째로 뭐가 필요한가? 인내가 필요하다고 새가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교회를 처음 나온 새가족들에게 인내를 가르치는 것, 신앙생활은 처음부터 인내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인내해서 참아야지만 되지 그때그때 인내 못하면 신앙생활 못할 이유가 참 많습니다. 관둘 만한 이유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예수님의 구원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일 절에 그러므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도 우리 구원이 확실하기 때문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또 한날의 인내를 덕근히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오늘도 주 앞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신앙생활의 어려움들이 많은데 우리 인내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여서 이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가야 하고 굳게 붙잡아야 되는데 우리의 힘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하셔서 또한 나의 무거운 짐을 무겁지 않게 여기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인내가 전혀 필요하지 않은 쾌적하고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능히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수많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에게 인내하라고 말씀하시면 그 인내를 너끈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약한지, 얼마나 몸이 약한지, 얼마나 우리가 여러 가지로 참 부족한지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혼자서 외롭게 인내하지 않도록 반드시 붙잡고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내 삶에 인내해야 될 영역을 오늘도 하나님이 잘 짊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하루 종일 묵상하는 가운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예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인내를 너끈히 감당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연공원 집사님 많이 약하고 힘들어서 밤새 주무시지도 못하고 앉아있지도 못하고 괴로움 가운데 밤에 허덕였던 우리 연공원 집사님을 하나님이 고치사 특별 치유로 하나님이 낫게 하여 주시고 고통을 감하여 주사 이 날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혜은 권사님과 유동엽 성도님과 신효순 권사님과 한재열 집사님을 오늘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교회 안에 약한 부모님, 우리 배우자, 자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대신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가족들이 낫게 하시고 교회 식구들이 어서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마다 기도하는 제목 다락방 예배와 전도회와 새가족을 위해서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